아, 네, 안녕하세요. DL이앤씨 데이터 혁신팀장 정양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디보이스는 음, 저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어, 고객 하자 관리 시스템을 보조적인 시스템으로 콜센터를 통해서 전화하시는 고객분에 대한 목소리를 텍스트로 전환하고 그걸 빨리 요약해서 현업에 긴급하게 대응해야 되는 내지는 긴급하게 케어가 필요한 교-, 어, 고객님들에 대한 리스트를 넘겨서 현업에서 빨리 이해하고 빨리 대응할 수 있도록 그런 프로세스를 시스템으로 구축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기존에는 어, 그런 고객을 선별하는 것도 되게 제한적이었고, 그 다음에 그거를 종이 파일이나 엑셀 파일로 이제 전달했기 때문에 늦었는데, 지금은 어떤 특정 룰을 저희가 정해서 훨씬 더 많은 고객을 특정 기준으로 선별하게 되고, 그러니까 선별된 고객의 숫자가 좀 늘었죠. 그리고 그거를 실시간으로 선별되면 실시간으로 텍스트로 전환되고, 그 다음에 그게 요약돼서 담당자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고객이 조치를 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당겨졌죠. 그리고 보통은 그날 일어난 이벤트를 다음날 대처하는 일이 많았는데, 오전 고객은 이제 오후에 처리할 수 있는 정도로 시간이 많이 당겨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조치했나에 대한 결과도 시스템에 입력되기 때문에 회사 정책상 정말 우리의 프로세스대로 조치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된 거고요. 어, 일단 전화를 거시면 전화하신 내용이 텍스트로 전환이 되고, 그 텍스트로 전환한 것을 챗지피티가 요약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요약된 내용을 근간으로 긴급하게 케어해야 되는 고객의 리스트를 이제 에이아이가 선별을 하게 되고요. 그 선별한 걸 일 차로 점검할 수 있는 담당자에게 바로 실시간으로 시스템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럼 그 부분이 해당되는 요약 내용을 보시고 체크를 해서 이 차로 다시 필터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씨에스센터로 바로 실시간으로 넘어가면 씨에스센터에서 내용을 확인하고 바로 고객에 대응을 할 수 있는, 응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고객 만족도가 어, 기존에 비해서 더 많이 올라갈 거라는 게 제일 첫 번째 기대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전화를 하셨다는 건 그만큼 지금 급하다는 말씀이신 거고, 그 급함에 응답을 하는 시간이 하루든 이틀이든 지연되지 않고 그 당일 내든 아니면 그 다음 날이든 바로 대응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 고객들은 답답했던 마음이 좀 풀리는, 어, 그리고 실제 문제가 해결되는, 빨리 해결되는 그 과정을 느끼는 게 브랜드 이미지 제고에 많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